정해져 있는 운명이라면은 못 바꿉니다. 십 퍼센트를 통해서 충분히 바꿀 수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운명이 정해져 있잖아요.
네. 정해져 있죠.
아, 하지만 신을 통해서 바꿀 수 있다면 어디까지 바꿀 수 있나요?
네. 어려운 얘기인데요. 우선은 운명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정해져 있는 팔자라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이게 만약에 백 퍼센트 정해져 있는 운명이라면은 못 바꿉니다. 흔히 말해서 배나무를 만약에 이거를 종자를 만약에, 어, 바꾼다 해서 사과나무가 되지가 않잖아요. 모양은 배나무인데 열매가 사과가 열린다는 건 정말 이거는 노벨 문학상을 타야 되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그렇게 정해져 있는 백 퍼센트 운명 팔자는 바꿀 수가 없고요. 거의 만약에 최고의 그거라면 구십 퍼센트까지, 즉 팔자에 타고난 운명이 구십 퍼센트고 남은 게 십 퍼센트라면은 십 퍼센트를 통해서 충분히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운을 바꿀 때 대표적인 그 방법은 대운맞이, 운맞이, 성주맞이가 있고요. 만약에 내 운 자체가 문제가 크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조상에 의해서 만약에 문제가 발생했다. 그거는 운명을 바꾸기보다는 조상을 달래고 풀어가지고 바꿔서 내 운명과 운을 받는 거죠. 이게 바로 또 조상굿이라 말하기도 하죠. 그래서 조상굿에도 역시 천도제, 진오기, 씻김굿이 있듯이 굿의 종류도 무지하게 많고요. 굿이 아니더라도 그냥 신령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필요한 사람들은 필요하다 얘기하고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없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너무 미리부터 겁먹을 필요가 없는 거죠.